그래서 하와이 왕을 조지려는 쿠데타를 시작합니다. 아, 그거 아세요? 미국한테 하와이가 먹혔을 거 아니에요? 먹혔으니까 지금 하와이가 미국 땅이지. 도대체 어떻게 먹혔는가? 어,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와이 사람들 사진 보신 적 있나요? 외모가 마오리족하고 좀 비슷해요. 요런 느낌.
동양인스러우면서도 흑인 쪽인 것 같으면서 중간에 있는 좀 그런 느낌 있죠. 폴리네시아계라고 해요. 폴리네시아계.
필리핀, 파푸아 뉴기니 요쪽 거쳐가지고 요 뉴질랜드, 하와이 요쪽에 이제 이런 폴리네시아인들이 많이 살아요. 폴리네시아인들이 어쩌다가 뉴질랜드나 하와이나 이런 데서 살게 됐는가, 요런 거에 대해서 저 학자들마다 얘기가 다른데, 섬을 따라서 이제 배를 타고 몇만 년, 몇천 년 동안 폴리네시아인들이 요러한 경로로 갔을 것이다라고 추정이 되는 거죠. 누구는 이제 하와이로도 가고 이러면서 폴리네시아계의 하와이 사람들이 정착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하와이는 부족 단위로 살던 동네예요. 부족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고 그러면서 이제 하와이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천칠백칠십팔 년에 영국 탐험가 제임스 쿡, 이 양반이 처음으로 이제 하와이를 발견한겨. 그리고 제임스 쿡이 발견했을 당시에는 하와이 부족들끼리 막 내전이 일어나가지고 자기들끼리 이제 지가 왕을 먹겠다고 그러다가 한 부족이 이제 일장을 먹었을 거 아니요. 그 부족장이 누구다? 카메하메하. 이 양반이 천칠백팔십이 년에 시작한 내전을 끝내면서 천팔백십 년부터 하와이 왕국을 설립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때까지만 해도 하와이에 뭐 아무것도 없었어. 그냥 조그만한 섬이고 문명의 발전이라던가 이런 게 당연히 없었고 이러한 상황이었지. 그런데 미국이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어떻게 돼요? 무역선, 포경선 이런 것도 막 철판떼기 오지게 박아가지고 이제 만들고 막 그럴 거 아니요. 게다가 미국이 중국이랑 이제 무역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 태평양으로 가야지. 미국에서 출발한 무역선이 중국으로 가는 길에 가다가 잠깐 쉬어야지. 휴게소에서 알감자도 까먹고 버터 오징어랑. 그게 어디다? 하와이였다 이 말이야. 하와이 입장에서도 그런 무역선들이 여기 휴게소로 이용해주는 게 경제적으로 나쁘지 않았던 거예요. 문제는 미국 사람들 선교사를 파견합니다. 선교사들 왜 파견한댔어요 저번에? 종교라는 게 힘이 진짜 어마무시한 거예요 진짜로.
서양 국가들이 믿는 기독교 같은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이 나라에 많아져. 그럼 어떻게 돼요? 어디 양놈이 왔냐, 백인 저것들 저거 우리나라를 약탈하러 온 새끼들 이러다가 아이고 우리 선교사님이 시상에 미국에서 왔냐 유럽에서 왔냐 그러면서
그 종교만으로도 이 지역 주민들, 그 선교사가 왔던 그 국가에 대한 호감도가 엄청나게 올라요. 그러면서 유럽의 제국주의 국가들이 사업 헤쳐먹고 아니면 빨대 꽂아가지고 빨아먹기가 용이해지겠죠. 그러한 것 때문에 선교사를 파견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렇게 이제 선교사들이 하와이에 많이 오면서 하와이에도 개신교, 가톨릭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겠죠. 그리고 천팔백삼십 년대에 윌리엄 후퍼라는 사람이 최초로 하와이 사람들한테 땅을 사요. 게다가 사탕수수 플랜테이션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면서 수많은 미국 사람들, 사업가들도 요 하와이로 많이 왔겠죠. 자, 그렇게 외국인이 하와이에 와서 하와이에서 하던 그 플랜테이션 사업이 점점 잘 되면서 하와이 사람들이 달러를 벌기 시작하는 거지.
외국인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하와이 사람들 진짜로 막 오지게 발로 뛰면서 막 물고기 작살로 잡고 막 과일 채집해서 먹고 농사를 지어도 막 농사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한 것도 아니었으니까 농사도 애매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서 살았단 말이지.
근데 이제 사탕수수 농장에서 일하면 이제 달러를 준대, 달러.
그러면서 이제 막 미국산 막 수입산 물건 막 이 하와이 안에서는 보지도 못한 거 막 사발면, 미제, 쪼꼬레, 에티 그런 것도 사 먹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게다가 미국이 천팔백칠십오 년 무관세로 무역하자 어, 이런 조약을 맺어요. 무관세라고 하는 개념이 봐봐, 관세가 붙어버리면 가격 경쟁력이 없는 거지. 근데 하와이 사탕수수를 미국이 사올 때 무관세로 들여오면은 자기들 이유는 똑같지만 하와이산 사탕수수의 수요가 미국 안에서 늘겠죠. 근데 문제는 하와이 왕국이 플랜테이션 농사를 도와주는 인력 아니면 미국과의 무역 이런 거 말고는 개털 아무 경제산업이 없었어요. 미국한테서만 돈 버는 것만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지. 게다가 하와이한테 혜택을 주는 대신 미국은 진주만을 얻습니다. 미국이 진주만을 아예 먹은 건 아니에요. 진주만을 이제 미국 정부가 이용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미국의 입장에서 진주만을 이용할 수 있게 됐다는 거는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하와이를 미국의 전쟁기지로 삼고 이용할 수 있다는 거지. 시간을 벌 수 있고 적군이 오는 거를 막을 수도 있고 식량 같은 것도 여기서 바로바로 공급할 수 있고 이런 전쟁기지가 중간중간에 있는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진짜. 그런데 남미 원주민들이 스페인이 들어오면서 왜 많이 죽었어요? 대항해 시대 때 전염병. 이 전염병이 원래 유럽 사람들끼리는 상관이 없어. 미국 사람들끼리도 전염병이 있던 거는 다 자기들끼리 면역이 어느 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별로 큰 상관이 없을 수가 있어요. 문제는 여기 있는 병이 여기 사람들은 안 걸려 있었다는 거지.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어. 미국 사람들이 이제 하와이로 오지게 많이 들어오면서 이제 하와이 원주민들이 미국 서양 사람들한테 있던 전염병에 감염이 되면서 엄청나게 죽어나가는 거예요. 하와이 사람들을 플랜테이션 농업에서 이제 인력으로 쓰고 싼마이로 썼는데 하와이 사람들이 많이 죽어가니까 그러자마자 중국, 일본, 조선, 필리핀 이런 데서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하와이로 돈 벌러 오세요 막 이러면서 이제 홍보 오지게 해가지고 꽤 많은 아시아 사람들이 천팔백 년대 후반에서 천구백 년대 초반에 하와이에 가서 이제 돈을 벌러 가고 이제 그런 게 있었죠. 실제로 임시정부 요인들 중에서도 독립운동에 필요한 그 독립자금 하와이 가서 이제 오렌지 농사 짓는데 농장 가서 일하고 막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자, 그렇게 점점 하와이에 원래 살던 원주민들은 전염병도 걸리고 그러면서 죽어나가고, 근데 플랜테이션 농업을 하는 외국인들은 늘어나고 있고 점점 경제는 좋아지고 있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인플레이션이 생기고 물가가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하와이 사람들이 받는 돈은 잘 안 오르는데 하와이 내부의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제. 그러면 물가가 점점 오르니까 이제 월급을 올려달라고 임금을 올려달라고 이제 항의했을 거 아니에요. 미국 사람들이랑 서양에서 총 들고서 이제 여기서 사업하던 사람들이 몰래 이제 뒤통수 치고 때려 죽이고 막 이제 그랬어. 하와이 사람들이 이제 항의를 해도 소용이 없었죠. 힘이 없으니까 하와이 사람들이. 게다가 천팔백 년대 중반부터 미국 서방 세력들이 하와이 왕국한테 어거지로 야, 의회부터 만들어. 그러면 어떻게 돼? 기존의 왕이랑 의회의 구도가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초반에 의회를 만들으라고 할 때는 별거 아니다, 이런 의회가 있으면 여러모로 좋은 거다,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나중 가서 그 의회를 이용해서 이제 왕을 무력화시키고 그러려고 이제 선제 작업을 한 거죠. 의회를 만든다는 게, 의회를 만들으라고 했다는 게 민주주의를 보급하고 민주주의가 좋은 거다 요런 의미가 아니요. 자, 그렇게 만들어놨던 의회를 이용해서 천팔백팔십칠 년 하와이 왕국의 헌법을 개정시켜가지고 왕을 완전히 그냥 무력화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이거 하와이 왕들이 이제 가만히 있었겠어? 천팔백구십삼 년에 어디 니들이 감히 나를 무력화시켜? 다시 헌법 돌려놔!
자, 만약에 왕이 쥐락펴락 할 수 있게끔 법이 바뀌면 하와이에 사업을 하고 있던 수많은 외국인들은 지금까지 여기서 개고생해서 사업 다 일궈놨던 것도 다 빼앗길 수도 있고, 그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와이 왕을 조지려는 쿠데타를 시작합니다. <laughs> 이때 하와이 원주민들한테도 미국 사람들이랑 그런 사업가들이 쿠데타 성공하면 이제 너네들 살기가 너무나 좋아진다 이러면서 이제 막 선동하고 이제 그래가지고 실제로 하와이 사람들도 쿠데타에 많이 동참을 했고, 그렇게 쿠데타가 성공을 해서 천팔백구십사 년에 미국인이었던 샌포드 돌 이제 초대 대통령으로 취임하고 하와이 공화국이라는 나라가 갑툭튀로 탄생한 거죠. 근데 하와이가 요 섬 요렇게 이제 몇 개만 있잖아요. 되게 쪼만해요. 요것만으로만 하와이 공화국이라는 나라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도 위태로운 거야. 얼마든지 다른 국가가 쳐들어와서 먹혀도 그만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인인데 이제는 하와이 공화국의 대통령 이 양반이 이제
형! 나 흡수시켜줘 빨리! 빨리 우리 미국으로 만들어줘.
한 사 년 동안 계속 로비를 한 끝에 미국이 이제 하와이를 연방 United States 안에 합병을 시켜줍니다. 그런 거지. 자, 미국은 알래스카, 플로리다 서부라던가 이런 데도 사오고 삥 뜯은 것도 있지만 굳이 돈 주고 사오려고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서 합병된 땅들도 있다는 거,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